오늘 제목은 오벧에돔이 되어라 라는 제목으로 정했는데요. 오벧에돔이 되어라 이렇게 명령어로 제목을 지은 것은 우리에게도 오벧에돔 같이 하나님이 오벧에돔에게 내려주신 그 큰 축복이 우리에게도 강력하게 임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렇게 제목을 정했습니다. 오벧에돔은 지금 보신 것 같이 언약궤가 3개월간 있었는데 아주 아주 큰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도 꼭 이 축복이 오벧에돔 같이 강하게 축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면 오벧에돔이 어떤가 우리가 배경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했습니다. 전쟁을 했을 때 홉니와 비느하스, 그러니까 엘리 제사장 두 아들은 이 언약궤를 앞세워서 이제 전쟁에 나갔고, 그래서 언약궤를 앞세우니까 이제 전쟁에서 이기겠다 생각했는데 전쟁에서 졌죠. 그리고 언약궤를 뺏깁니다. 그래서 블레셋 적군들은 언약궤를 가지고 가서 어디로 가냐, 아스돗에 가져가서 다곤 신전으로 그 언약궤를 다곤 신전 안에 둡니다. 그런데 그 다곤 신전 안에 언약궤를 두고 그 다음 날 와서 보니까 어떻게 돼 있나요? 그 다곤 신상이 앞으로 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날 바로 다시 바로 세우고 다시 다음 날 또 가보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돼 있어요? 신상이 모가지가 잘라져 있고, 그죠? 아우, 섬뜩해요. <laughs> 손목도 그렇고 이렇게 막 동강동강 이렇게 잘라져 있죠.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것을 다른 데로 옮기자. 그래서 이제 가드로 옮깁니다. 그런데 거기로 옮기니까 또 어떻게 돼요? 이제는 악성 종기가 나가지고, 그죠? 사람들이 재앙을 받고 많이 죽고 재앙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안 되겠다, 또 옮기자. 에그론으로 옮깁니다. 그래서 에그론으로 옮기니까 여기는 이제 어때요? 이 소식을 다 들었잖아요. 이 사람들이 아이 왜 이걸 우리 일로 가져와? <laughs> 우리도 재앙받으라고. 그래가지고 막 거부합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7달을 어떻게 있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회의를 해가지고 이것을 돌려보내자. 그래서 이제 벧세메스로 보냅니다. 암소를 이렇게 젖먹는 소를 해서 이렇게 수레에 언약궤를 수레에 싣고 이렇게 보내죠. 그런데 벧세메스에 이르렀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거기 벧세메스 사람들이 또 그것을 또 이제 봐요. 언약궤를 보면 안 되잖아요. 열어서 보면 안 되는데 보고 5만 70명이 죽어버립니다. 거기서 즉사하는 거죠. 거기서도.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고 나서 이제 그것을 안 되겠다. 그래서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보내고 거기서 이제 아비나답 집에 보냅니다. 언약궤를. 그래서 아비나답 집에 이제 20년간 있게 돼요. 언약궤가 이제 방치되는 것이죠. 20년간 거기에 있게 되고, 그리고 이제 다윗이 나중에 이제 왕이 되어서 그 언약궤를 가져오는데 3만 명을 뽑아가지고 언약궤를 가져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그거예요. 가져오는데 이제 막 춤추고 노래하고 아주 신나죠. 좋아서 이제 가져오는데 어떻게 해요? 블레셋 사람들 같이 똑같은 방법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수레에다 싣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그러니까 이제 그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이제 소들이 뛰니까는 언약궤가 떨어질까봐 웃사가 딱 잡았는데 그게 이제 즉사해버리죠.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법대로 하지 않은 거죠. 그래가지고 다윗이 그냥 기뻐가지고 이거 언약궤가 오니까 이제 막 좋아서 그랬는데 이제 두려운 거야. 와, 언약궤 이거 잘못 모시면 큰일 나겠다. 그래서 두려워서 이제 어디에 모셔요? 그것을 오벧에돔 집에다가 그래서 보냅니다. 그런데 오벧에돔 집에 보냈는데 거기에는 3개월을 모셨는데 나중에 이제 부하가 와서 다윗한테 그러는 거예요. 오벧에돔 집에 3개월이 있었는데 오벧에돔이 아주 큰 축복을 받았다. 그러니까는 다윗이 또 딱 한 거죠. 와, 이거 무서워서 보냈는데 3개월간 큰 축복을 받았다더라. 그러니까 하나님 진노가 이제 좀 누그러뜨려졌나 보다 그 생각도 하고, 그리고 이제 가져와야 되겠다 이러고 가져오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봤을 때 오벧에돔, 자, 지금 이렇게 그 언약궤가 이렇게 옮겨진 과정을 보면 사실 언약궤는 승리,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을 상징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서 언약궤를 앞세워가면 승승장구하고 승리를 주셨죠. 그리고 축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다 재앙을 받았잖아요. 그죠? 죽기도 하고 재앙도 받고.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이 언약궤를 받을 줄도 모르고 모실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언약궤를 어떻게 섬기고 모셔야 될지 법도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재앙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규례대로 하지 않았고 구하지도 않고, 또 언약궤는 레위 사람이 매야 되는 거잖아요. 수레에 싣는 게 아니라. 그리고 성결하지도 않았습니다. 율례와 법도대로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다윗이 이것을 언약궤를 다시 모셔올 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역대상 15장 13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아멘. 여기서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찢으셨다. 왜 찢으셨냐? 규례대로 구하지 않았다. 기도하지 않았다. 구하지도 않고 규례대로 하지, 법대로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윗이 다시 가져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레위 사람 그리고 제사장을 통해서 규례대로, 그죠? 어깨에 메고 그리고 가져옵니다. 자, 그렇게 했는데, 자, 그러면 오벧에돔은 어떻게 축복을 받았을까요? 사실 오벧에돔이 축복을 받은 비결은 자세하게 이렇게 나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유추해 보면 어떻게 축복을 받았을까? 아까 그 말한 잘하지 못했던 거, 그걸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니까 규례대로 하고 하나님 앞에 구하고 이제 메어야 되는 것이고, 그죠? 제사장으로서 오벧에돔이 레위 사람이라고 또 나옵니다. 그리고 성결해야 되고 법대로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벧에돔은 이 언약궤를 어떻게 받아야 되고 맡고 보관할 수 있는지, 어떻게 모셔야 되는지, 그리고 맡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언약궤의 가치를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 정말 지금까지 소문을 들었잖아요. 이렇게 다 재앙을 받고 죽고 또 가져올 때 웃사가 또 그것을 잘못 만져서 죽기도 하고 정말 두렵고 이 언약궤가 옴으로써 우리가 또 잘못하면 화를 당하지 않을까 두려움도 있었을 텐데 순종하고 그것을 오히려 감사함으로 받고 헌신하고 법대로 잘 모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언약궤를 잘 모셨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에 순종하는 그 마음으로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언약궤를 잘 모시니까 하나님께서 오벧에돔을 축복하는데 그 온 집을 축복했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도 오늘날 우리도 이제 이 오벧에돔 같이 우리가 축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언약궤가 우리한테 있나요? 없잖아요. 우리는 뭐가 있죠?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 오벧에돔의 이 태도를, 그 마음을 본받아야 됩니다. 오벧에돔 같이 우리는 말씀의 가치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말씀이 소중히 여기고 귀중히 여기고 그리고 순종하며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잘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지 않고 우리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뜻대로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받았을 때 요한계시록 1장 3절의 말씀같이 해야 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자, 이 예언의 말씀, 복음의 말씀을 어떻게 해요? 첫째는 읽어야 합니다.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고 우리가 읽고, 읽는 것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때요? 잘 듣고, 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구나. 또 잘 듣고 그리고 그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듣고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듣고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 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우리는 말씀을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법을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라 지키는데 마음으로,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뜻을 다해서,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을 잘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0장 29절에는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전토를 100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아멘. 자, 나와 복음을 위하여라고 합니다. 나와 복음을 위하여. 기꺼이 너희가 나와 내가 전하여 준 이 복음을 위해서 너희가 기꺼이 헌신할 준비가 되었느냐. 너희가 손해가 와도. 그래서 정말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버리게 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나를 사랑하느냐, 그것이 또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100배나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전서 1장 14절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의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아멘. 자, 나와 복음을 위하여 너희가 정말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사랑하고 이 법을 지키는데 어떻게 지키냐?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말씀을 지킬 때, 너가 말씀에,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지키는 자가 되는데 행실에 거룩함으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21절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지키고 정말 우리가 행실에 항상 조심하고 거룩하게 따르려고 할 때 우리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담대함을 얻고 항상 하나님 앞에 우리가 떳떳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갈 수 있는 마음을 얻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받을 수 있고 또 그것을 받는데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는 것을 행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가 돼야 됩니다. 오벧에돔 같이 말씀을 받았을 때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목숨보다도 소중하게 여기고 순종하고 헌신하고 정말 경외하는 마음으로, 즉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사랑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했을 때 오벧에돔에게 하나님은 축복을 주셨는데 어떤 축복을 주셨냐? 평안을 주셨습니다. 그 가정에 평안을 주셨어요. 그리고 형통의 복을, 온 집안에 형통의 복을 주셨는데 물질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소유의 복을 주셨고 물질의 축복, 그리고 자녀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오벧에돔의 자녀가 몇 명이신지 아시나요? 62명입니다. 오벧에돔의 자녀가 62명을 낳았는데 그 62명이 다 반듯해. 하나님 보시기에 다 올바르고 곧고 정말 그 온 집이 복을 받았다 그랬잖아요. 다 축복을 받았어요. 자, 우리 역대상 26장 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다 오벧에돔의 자손이라. 그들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은 다 능력이 있어 그 직무를 잘하는 자니 오벧에돔에게서 난 자가 62명이며, 62명이 그 형제들이 다 뭐라 그래요? 능력이 있다 그런 거야. 하나님께 능력을 받는 거예요. 축복을 받아요. 그리고 능력이 있고 어떻게 해요? 직무를 다 수행을 잘하는 사람들이 돼요. 그렇게 축복을 받아요. 아니, 자녀가 62명. 자, 60명이면 원래 <laughs> 반타작만 잘해도 잘할 정말 복이잖아요. 반은 잘 되고 반은 삐딱하게 나가도 그것만 해도 복인데 어떻게 62명이 다 잘 됩니까? 그죠? 하나님이 강하게 축복을 주신 거예요.
그리고 또 축복을 어떻게 해주시냐? 역대상 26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상은 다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그 형제처럼 직임을 얻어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라. 아멘. 이들이 지금 문지기의 반장으로서 어디서 섬긴대요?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자들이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문지기 됐다고 해서 이게 하찮게 여기는 게 아니에요. 자, 어떻게 보면 문지기는 지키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성전을 지키는 자들이에요. 얼마나 이게 대단한 직분입니까? 하나님을 늘 가까이 모시고 그 앞에서 지키는 자들, 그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축복입니까? 이 축복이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강력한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오벧에돔이 되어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축복을 줄게. 오벧에돔이 되어라. 똑같이 해봐. 너희가 말씀을 사랑하고 나를 경외하고 너희 행실에 거룩하게 항상 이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 그리고 행하는 자가 되라. 그리고 나와 복음을 위해서 사랑하고 내 뜻을 좀 지켜다오. 그러면 내가 오벧에돔 같이 너에게 축복을 강하게 줄 것이다. 이것을 우리가 명령으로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도 이제 맡은 자로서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그 말씀, 복음을 맡은 자로서 우리도 그 말씀을 마음의 중심에 두고 그리고 맡을 줄도 알고 또 섬길 줄도 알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규례대로, 그래서 우리가 말씀 중심으로 그리고 그 말씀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랬을 때 오벧에돔에게 주시는 그 축복이 우리에게도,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강력하신 축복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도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성도님들에게 항상 이 축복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바라면서 이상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